鳴神の少しとよみて差し曇り雨も降らんか君をとどめ。
일본에는 하이쿠와 단가라는 우리로 따지면 시조에 해당하는 전통적인 시의 형식이 있습니다. 이미 정해져 있는 글자의 수에 맞춰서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채워넣는 방식이라는 점에서 일본의 단가와 우리나라의 시조는 한자 문화권 특유의 형식미를 똑같이 가지고 있죠. 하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정서와 사고 방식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본의 단가에서 엿볼 수 있는 바로 그 정서가 현재 일본 사람들로 하여금 학창시절에 대해서 그토록 애틋한 감정을 갖도록 만드는 어떤 문화적인 기반이 되어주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언어의 정원에서 인용하고 있는 이 단가를 다시 한번 예시로 살펴보시죠. 물론 각자의 시마다 다루는 소재나 이야기 자체는 전부 다 다르겠지만 단가와 하이쿠가 그 특유의 심상을 형성하는 데에는 일정한 규칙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시에서 묘사하는 대상이 원경에서 근경으로 옮겨오는 방식, 즉 먼 풍경에서 가까운 풍경으로 시선을 옮겨오는 방식을 일반적으로 취하고 있다는 거죠. 언어의 정원에서 인용하고 있는 이 단가도 그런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화자의 시선이 닿지 않을 정도로 먼 곳에서 들려오는 천둥 소리를 먼저 묘사하고 그 다음에 눈으로 직접 관찰할 수 있을 정도로 좀 더 가까운 범위에 있는 구름과 비를 이야기하다가 마지막으로는 손을 뻗으면 닿을 만한 거리에 있는 눈앞에 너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작품은 그렇게 공간감을 점차 좁혀오고 있습니다. 즉 단가와 하이쿠가 주로 자극하는 일본적인 감성이라는 것은 화자가 손을 뻗으면 닿을 수 있을 만큼 가까운 대상에게서 느끼는 현실적인 감정에 가깝다는 겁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하여가와 단심가, 도산시비곡이나 우국가 같은 우리의 전통시조들을 생각해보면 한국은 조금 추상적이고 이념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과는 매우 다르게 말이죠. 원경에서 근경으로 시선을 옮겨오면서 시의 궁극적인 관심사도 근경에다 두는 이런 방식은 단가를 기반으로 한 일본 문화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예시일 겁니다. 즉 한국이 원경을 이야기하며 세상의 추상적인 문제들을 다루고자 한다면 일본은 근경을 이야기하며 삶의 실질적인 감정들을 다루고자 한다는 것이죠. 말하자면 이것이 바로 모노노 아바레라고 불리는 일본의 미의식일 겁니다. 해당 용어는 과거에는 가까이 있다가 이제는 헤어져서 멀어져 버린 옛 대상을 향해 느끼는 애잔함과 아련함의 정서가 일본을 상징하는 특유의 미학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이미 흘러가 버린 것 혹은 사라져 버린 것에 대해서 느끼는 슬픔과 쓸쓸함의 정서는 일본 내부에서도 분명히 인지하고 이렇게 용어로까지 규정할 만큼 일본을 대표하는 감각 중에 하나가 분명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으니 이제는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대강 짐작이 가실 겁니다. 바로 일본 사람들이 지나가버린 학창시절에 그토록 애착을 가지는 이유 역시도 모노노 아와레라는 일본인 특유의 그 정서 때문일 것이라는 거죠. 학창시절이야말로 한번 지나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모노노 아와레가 말하는 그 상실의 감각에는 그 어떤 것보다도 학창시절이 가장 잘 부합하는 현대적 소재였을 겁니다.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이러한 일본적 감성을 가장 잘 체화한 감독이 바로 일본 문학 전공자이자 하이쿠 애호가로 알려진, 거기다 작품의 주인공을 언제나 10대의 학생으로 설정하는 신카이 마코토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그의 작품에는 단가와 하이쿠가 깔고 있는 근경지향적인 감성과 모노노 아와레로 대변되는 상실의 정서가 지배적으로 깔려 있으니 말이죠. 그러니까 학창시절의 애틋한 관계를 그리면서 그 위에다가 상실의 감각을 끼얹어 놓는 것은 단순히 신카이 마코토 개인의 독특한 개성이나 우연하게 맞아떨어진 조합으로 만들어진 것만은 결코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자신의 예술적 기반으로 삼고 있는 일본의 문화 자산이 바로 근경과 상실에 있으니 오히려 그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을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학창시절을 다루는 일본의 다른 콘텐츠들을 봐도 거기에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느끼는 것보다는 훨씬 더 짙은 상실의 정서가 깔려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비슷한 감성으로 만들어진 학원물이 얼마나 적은지를 한번 생각해보면 일본 사람들이 학창시절을 그리고 지나가버린 것에 대해 갖는 애틋함이 얼마나 특별한지는 대강이나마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태도는 오래된 것들과 전통에 특별히 더 애착을 느끼는 일본인들의 생활 태도로도 연결되기도 하고 말이죠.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학창시절에 대해 특별한 감정을 갖고 있는가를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물론 저의 모든 이야기들은 나름의 자료들을 토대로 떠올려본 추론에 불과합니다. 문화현상을 바라보는 데에 단 하나의 정답 같은 것은 절대로 없으니 언제나 재미로만 또 여러 개의 가능성 중에 하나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지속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셔서 언제나 감사드립니다.